이처럼 우리는요, 살아가다가 보면 여러 요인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닥쳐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모든 위기, 두려움, 걱정, 염려가 우리의 삶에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 지난주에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가장 큰 해결 방법, 어떻게 보면 모든 다른 해결 방법의 어, 축소판, 그러니까 가장 큰 해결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것, 무엇을 하면 된다 그랬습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라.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말씀합니다. 새 힘을 얻는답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강함이 있게 된답니다. 달려가도 피곤하지 않답니다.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답니다. 그러한 강력함을 얻을 수 있는 방법, 다시 말하면 무엇을 해도 두려움에 빠지지 않고 무엇을 해도 염려에 빠지지 않고 무엇을 해도 걱정에 빠지지 않는 강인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어디에 있다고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데 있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앙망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라고 그랬습니까? 바랄 망에, 그 다음에 보다, 그죠? 앙망, 우러르고 바라보는 것. 우러를 앙자에 바라볼 망자라고 그랬습니다. 우러러서 바라보는 것. 높이 바라보고, 아, 그분에게서 내게 은혜가 올 것이라는 것을 소망하며 바라보는 것이 앙망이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바라볼 자는 그분밖에 없다. 은혜가 올 자는 그분밖에 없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강하게 하실 이는 그분밖에 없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그분을 날마다 소망하며 그분을 날마다 바라며 살아가는 것이 앙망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마치 연예인들을 따라다니는 십 대 소녀들처럼 맨날 그만 바라보고 눈을 떠도 그의 생각, 눈을 감아도 그, 그 아이, 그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 꿈을 꿨으면 좋겠는 그 십 대 소녀들처럼 그들을 더 가까이 보기 위해서 몇백만 원, 몇천만 원짜리 카메라를 막 그냥 사가지고 다니는 그 아이들처럼, 그죠? 그게 바로 앙망이라고 그랬잖아요. 눈을 떠도 생각, 눈을 감아도 생각, 무엇이든지 내게 있으면 다 그 사람에게 주고 싶고 그 사람이 내게 손 한번 잡아줬으면 좋겠다는 항상 바라는 마음, 이게 앙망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이러한 앙망이 있어야 된다.
눈을 떠도 하나님 생각, 눈을 감아도 하나님 생각. 은혜는 오직 하나님에게서 내게 오는 것이고 나를 온전케 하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의 삶을 완전하게 하실 이 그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소망하며 날마다 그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가는 것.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붙드시기를 소망하며 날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삶. 이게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입니다. 이 여호와를 앙망하게 되면 우리는 두려움에서 이길 수 있답니다. 염려에서 이길 수 있답니다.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답니다. 왜요? 강한 힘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지난주까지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이에 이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호와를 앙망할 때 주시는 그 은혜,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떠한 말씀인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에서 이길 수 있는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말은 달리 말하면 첫 번째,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어떠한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호와를 앙망하기는 앙망하는데 우러러 바라보기는 바라보는데 어떠한 하나님을 바라본다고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이스라엘은 망해가고 거의 망한 직전이 되었고 남유다는 그 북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도울 자가 앗수르냐 애굽이냐를 놓고 고민하고 있었던 이때, 여러분, 나를 살릴 자가 앗수르일까 애굽일까? 누구를 붙들면 더 살까? 누구를 붙들면 우리가 전쟁에서 이기게 되고 승리하게 되고 우리가 좀 더 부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그리고 나중에 혹여나 그 이방 나라를 붙든다면 그 이후에는 그들에게 어떠한 삶이 다가와야 될까요? 어려운 가운데 있어요. 약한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강한 누군가를 붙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찾아서 가서 그 사람을 붙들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져야 돼요?
해결.
걱정이 없어져야죠. 염려가 없어져야죠. 강한 사람이 나와 함께 하는데요. 걱정이 없어지고 염려가 없어져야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유다에게는 여전히 걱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전히 걱정이 있어요. 앗수르를 붙들까? 애굽을 붙들까? 고민하고 그들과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그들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평안함이 없어요.
도리어 더 큰 두려움이 다가와요. 더 큰 염려가 다가와요. 더 큰 어려움이 그들에게 다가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세상은 아무리 붙들어도 그들을 온전하게 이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가장 잘 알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어리석은 그들에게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런 나쁜 놈들, 네가 나를 버렸으니 나도 너희들을 버리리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그들이에요. 하나님보다 이방 나라들을 더 의지하고 있었던 그들이에요. 자신들을 살릴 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앗수르일까 애굽일까를 고민하던 그들이에요. 그 결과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두려움 속에 빠져있는 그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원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향하여 소리치시는 것이 아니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요? 두려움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염려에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와 제자들, 고기를 잡으러 바다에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풍랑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기 멀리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그 바다 위를 걸어오는 사람을 보고 뭐라 그래요? 귀신이다! 놀래서 펄쩍펄쩍 뜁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나다 나, 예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만일 주시어, 만일 예수님이라면 나에게 명령하셔서 나도 물 위를 걸어오게 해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만일 주님이 맞으시다면 나에게 명령하셔서 나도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와라, 걸어와라 말씀하세요. 그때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걷게 됩니다. 인류 역사상 물 위를 걸은 최초의 사람이자 마지막 사람 베드로. 그 이후에 어떤 사람도 물 위를 걸은 사람이 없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갑니다. 자, 이때 베드로가 물 위를 걷고 있을 때 그때에는 왜 어떻게 걸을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가 물 위를 어떻게 걸었을까요?
예수님.
왼발이 빠지기 전에 오른발을 내딛고, 오른발이 물에 빠지기 전에 왼발을 내딛어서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을까요?
바라바라바 뭐 보이지도 않는 속도로 발을 다다다다다 걸어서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예수님이 그 물속에 발밑에다가 유리를 깔아주셨을까요? 어떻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함께 하셨으니까요. 내가 지금 너희들과 함께 있다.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너를 물 위를 걷게 하겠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말씀해 주셨기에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니 베드로가 어떤 기적을 누려요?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누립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지금 때가 어느 때라고요? 풍랑이 일고 있는 때예요. 그러다 보니 예수 함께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볼 때는 한 발 한 발 바다를 걸을 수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파도가 철렁해서 뺨을 탁 때리니 뭐를 보게 됩니까? 파도를 보게 돼요. 어허? 아, 파도 치고 있었지. 어, 지금 여기는 물 위지. 라는 생각과 함께 뭐가 들기 시작할까요? 두려움이 들기 시작해요. 뭐를 봐서요? 바다를 보니요. 풍랑을 보니 두려움이 들기 시작하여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그가 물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건져 주시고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달리 말하면 왜 나 안 보냐 이 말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왜 내가 너와 함께하는 이것을 의심하고 나를 보지 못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 네가 두려움으로 인하여 물속에 빠져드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앗수르를 택할까 애굽을 택할까 하는 고민에 왜 빠졌을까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남유다와 함께 하시지 않을까요? 아니 거의 망해, 망해가는 북이스라엘과 함께 하시지 않았던 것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더 강한 하나님의 민족을 만드시려고 훈련하시는 것뿐이지 그 순간도 그들과 함께 하고 계셨다고요. 그런데 그들이 뭘 하지 못해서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서. 어떤 하나님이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시선을 다른 데 돌려놓았기 때문에 그들이 두려움에 빠지고 걱정에 빠지고 염려에 빠지게 되었던 거라고요. 문제는 뭐예요? 보는 겁니다. 누가 보는 거예요? 우리가 보는 시선이 문제라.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앙망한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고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전에 비슷한 말씀을 전해드릴 때 그런 예를 들었잖아요. 우리는 동굴 안에서 어디를 바라보는 자라고요? 동굴 안을 바라보는 자라고요. 동굴에서요, 밖에 지금 입구는 저기 있어서 나가면 되는데도 우리는 동굴 벽 안쪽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깜깜해요, 깜깜해요. 어두워요, 어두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주저앉아 있는 것이 우리라고. 뭐 하면 된다고요? 일어나서 빛이 보이는 입구를 바라보고 그곳으로 달려가면 된다고요. 그러면 그 어두운 동굴에서 벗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동굴 벽을 향하여서 어두워요, 어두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하고 살아가는 것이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일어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두려움에서 벗어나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요, 그냥 함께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강하게 하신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두려움에 빠지면 약해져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해져요. 두려움에 빠지면 약해지는 게 당연하더라고요. 제가 허리가 아프다 보니까요, 그래서 자꾸 걱정을 해요. 두려움에 빠져요. 어떤 두려움에 빠진가 하면, 아이고 움직이다가 허리가 뭐 하면 더, 자 삐걱해서 더 아파지면 어떡할까 라는 걱정 때문에 안 움직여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온몸이 약해져요. 그러다 보면 점점 더 약해져. 나중에는 허리가 더 나빠져서 일어나고 움직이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게 된다고요. 의사 선생님들이 병원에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무릎이 약한 어른들이 오면 이렇게 걸음을 걷는 걸 보면요, 의사 선생님들은 딱 아니까요. 어른들은 무조건 무서워서 내가 약해서 못 걸을 것 같아서 발을 어떻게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여가잖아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이 딱 보고, 아, 이분은 지금 근력이 괜찮은데도 겁나서 저렇게 걷고 있네라는 걸 딱 아는 순간 의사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신 줄 알아요? 확 당겨봅니다. 확 당겨보는 갑자기 다다다다 걷던 분들이 턱턱턱턱턱 걷게 돼요. 자기 두려움에 빠져서 내가 약해서 못 걸을 거야라는 두려움에 빠져서 그 다음에도 아무것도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약해지게 되더라고요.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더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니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지 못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며 살아가지 못하니 우리 신앙의 근력이 빠져서 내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안 하고 주저앉아 있다 보니 진짜 힘도 약해질 뿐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자가 될 거라는 연약한 생각의 근력까지도 신앙의 근력까지도 다 빠져서 그냥 진짜 나약한 자가 되어버리고 말더라고요. 그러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너를 굳세게 해줄게, 강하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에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잠시의 그 어려움과 두려움에 빠지게 하시는 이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이방의 침공을 받아서 자꾸만 전쟁에 지고 또는 포로로 끌려가고 하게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 모든 상황들을 통하여 더 굳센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서 완전한 하나님의 민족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하신 상황들이랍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한 모습이에요. 야, 너희들 북이스라엘은 망했고 남유다는 망해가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지금 어찌할까 몰라 어리석은 생각에 빠져있는 이 순간 나는 너희들을 버릴 작정이 아니라 너희들과 함께 하는데 이 모든 역경의 순간들을 통하여 너희들을 더 강하게 하고자 하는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해라? 나 여호와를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라. 나는 너희들과 함께하고 너희들을 굳세게 하고 너희들을 끝까지 도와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향하여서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조금 전에도 함께 우리 나누었던 사람, 모세라는 사람. 이 사람은요, 정말 연약한 사람이었다고요. 아니, 여호수아요. 모세만 바라보고 살았던 여호수아였다고요. 모세가 하라 하면 하고, 모세가 하지 말라 하면 하지 말고, 모세가 싸우라 하면 싸우고, 모세가 앉으라 하면 앉고, 그냥 오직 모세의 말만 따라 살아갔던 여호수아라는 사람이에요. 그건 어떻게 보면 성품은 굉장히 연약한 자, 그러나 장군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자, 참 아이러니한 성격의 소유자가 여호수아 같아요. 그런데 그 앞에 어떤 상황이 닥쳤다고요? 모세가 없어지고 이제는 이스라엘 이백만 대군을 자기가 이끌어가야 하는, 모세의 말을 따라서 명령에 따라서 움직였던 근데 이제는 자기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고 그를 이끌고 가야 하는 그 상황이 닥쳤다. 그러니 얼마나 무섭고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걱정이 앞서겠습니까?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그의 지도자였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에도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말씀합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약속을 이제 여호수아 네가 이루어야 한다. 그 약속을 이루도록 내가 이끌어 갈 것이다. 그러니 뭐하라? 강하고 담대해라 말씀합니다.
아멘.
모세만 바라보고 있었던 어찌 보면 굉장히 연약한 성격의 소유자 여호수아였다. 모세가 없어지고 나니 어찌해야 할까 몰라 염려하고 걱정하고 벌벌벌 떨고 있었던, 전 여호수아의 마음이 굉장히 이해가 돼요. 여호수아가 이 순간에 얼마나 마음이 두근두근두근두근 거렸을까요? 지도자 모세는 없지요. 사람들은 자기의 눈만 멀뚱멀뚱 바라보고 있지요. 자기가 해야 될 일은 이제 자기 앞에 산더미처럼 쌓여있지요. 그 순간 여호수아의 마음이 얼마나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거렸을까요? 아마 혈압이 막 올라갔을 거예요. 걱정이 돼가지고 어찌할까 몰라 막 얼굴이 벌게졌을 거예요. 막 우왕좌왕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이 모든 약속을 너를 통하여 반드시 이룰 것이다. 그러니 뭐 해라? 강하고 담대해라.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굳세어라. 반드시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을 받은 여호수아 어떻게 되었을까요? 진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완벽한 승리를 거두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게 되지 않습니까? 연약한 자였어요. 그러나 강하고 담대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붙들게 되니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 서 있는 이때 혹시나 두려움에, 혹시나 걱정에, 혹시나 염려에 빠져 계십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굳세어라. 내가 너를 반드시 도와주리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 두려움에서 승리하는 자, 염려에서 벗어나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또한 말씀하시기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십니다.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어떻게 보면 이 모든 말씀을 또 하나의 다른 말로 축약해 놓은 것이 아닐까요? 내가 너를 붙들리라. 뭐로 붙들어 주신다고요?
의로운 손.
오른손. 의로, 여러분 오른손이 뭐예요? 우리도 그렇지만 이 중동지방에서도 왼손, 왼쪽과 오른쪽 중에 바른 쪽이 어딜까요? 오른쪽이에요. 저는 이 성경 말씀에 굉장히 반대는 안 하지만 기분은 나쁩니다. 왜냐하면 저는 왼손잡이라서. <laughs> 그러나 진리의 말씀이에요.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드신답니다. 바른 손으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데 그냥 바른 손이 아니라 어떤 바른 손이요? 의로운 바른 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물론 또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함께 한 말씀을 나눠보겠지만요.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강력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어떻게 하신다고요? 붙들어 주신답니다. 흔들리는 자에게, 걱정되는 자에게, 염려되는 자에게 가장 큰 힘은 뭘까요? 붙들어주는 거예요. 붙들어주는 거예요. 아이가 처음 아장아장 걸음을 걸을 때 부모가 붙들어주면 걸음을 배워 나중에는 뜀박질하는 자가 됩니다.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 뭐가 꼭 필요해요? 붙들어주는 게 필요해요. 그러면 나중에는 쌩쌩 달리는 자전거 잘 타는 사람이 된다. 어려울 때, 가장 처음 연약할 때 붙들어주는 게 가장 큰 힘이에요. 두려움에 빠져있는 우리들, 염려에 빠져있는 우리들, 걱정에 빠져있는 우리들, 그래서 흔들흔들 흔들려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붙들어줄게. 걱정하지 마. 그냥 붙들어주는 게 아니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희를 붙들어, 그 다음에는요, 너와 함께 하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너를 강하게 해줄 터이니 걱정하지 말고 살아봐. 걱정하지 말고 달려가봐. 걱정하지 말고 뛰어. 그러면 그 가운데서 너는 승리를 누리게 될 거야. 이 한 해의 끝자락에 두려움에 빠져있니? 내년에 어떻게 살아갈고 또 어떻게 행할고 내 앞에 어떤 일이 닥칠고 걱정되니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붙들고 너와 함께하며 너를 강하게 해줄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순종하여 살아 남은 이천십구 년 한 달, 그리고 새롭게 우리가 맞이하게 될 이천이십 년 모든 날들의 삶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실 뿐 아니라 우리의 이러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영광 올려드리며 달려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